팔월 삼십일 청년의 예배를 드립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도함으로 우리 마음과 몸가짐을 정돈합니다. 공동 기도 시간입니다. 준비된 기도문을 함께 읽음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긍휼하심을 구합니다. 우리는 많은 문제 앞에 놓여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음 앞에, 사회적 혼란과 신앙적 혼란 앞에, 경제적 문제와 두려움, 그리고 갈등 앞에 놓여 있습니다. 문제들 앞에 놓여 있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건져 주옵소서. 주님, 혼란한 시기를 틈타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이 드러납니다. 죄가 우리들을 지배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 시기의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들 가운데 임하시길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을 드립니다. 영상 및 설명과 우측 상단에 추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하여서 찬양을 드린 후에 말씀을 나눌 건데, 찬양을 입술로 고백하셔도 좋고 귀로 들으면서 마음으로 드려도 좋습니다. 제가 간절히 권면하는 것은 이 시간만큼은 이 찬양을 통해 나를 드린다 라는 마음으로 드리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도하여 가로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조성하셨나이다. 아멘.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두 가지 안내를 드립니다. 먼저 지난주 질문 댓글 참여자들 중에 당첨자 안내인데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안내입니다. 오늘 예배 영상도 마지막에 지난번과 동일한 질문이 있습니다. 설교 내용 중에 질문을 드릴 텐데 모두 댓글로 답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씀을 나눠볼까요? 여러분은 한 주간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이 눈에 들어왔나요? 어떤 단어, 맥락, 또는 인물의 감정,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의 신앙의 답이 되었고 도움이 되었나요? 저는 이사야 삼십삼 장부터 삼십팔 장까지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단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장면이 두 장면이나 등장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사야 삼십칠 장 십오 절과 읽지는 않았지만 주일 말씀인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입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십오 절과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에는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했음을 보여줍니다. 히스기야는 왜 기도를 할까요? 여러분은 간절히 기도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대학 입시의 문제를 두고, 취업 문제, 경제적인 문제, 또는 이성의 문제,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문제를 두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해보셨습니까? 저는 매일 삶 속에서 기도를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간절한 상황이 있을 때마다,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마다 간절하게 기도하게 됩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두 장면도 두 가지의 간절한 상황, 두 가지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가 전에 히스기야가 나오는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열왕기하, 열왕기하와 함께 묵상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십오 절의 기도의 상황은 열왕기하 십팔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장까지 잘 나와 있는데요. 앗수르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 그리고 랍사게라는 세 명의 장수를 보내어 예루살렘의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합니다. 큰 나라가 작은 나라인 유다를 치는 상황, 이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는 왕으로서 기도합니다. 그게 바로 이사야 삼십칠 장 십오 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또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의 기도 상황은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잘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어갈 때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히스기야에게 전합니다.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더 쉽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네가 죽게 되었으니 너의 집안 모든 일을 정리하여라. 네가 다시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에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상황은 죽음을 말합니다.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과 삼십팔 장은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두 장면입니다. 삼십칠 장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상황은 자신이 상대할 수 없는 거대한 나라, 앗수르에게 공격당하는 절체절명의 상황입니다. 삼십팔 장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상황은 몸이 다시 회복할 가능성이 없어서 집안의 일을 정리하는 죽음의 상황입니다. 저는 이 두 상황을 한 단어로 정리하고자 합니다. 바로 문제입니다. 히스기야는 문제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제가 한 주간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라는 단어가 눈에 뜬 이유, 이 기도를 묵상하게 된, 묵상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문제 앞에서 기도했듯이 지금 우리들도 심각한 문제 앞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문제를 눈앞에 두고 있을까요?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면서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모두가 그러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다만 제가 지금 질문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놓인 문제는 신앙의 죽음이라는 문제입니다. 히스기야가 강대국의 위협과 죽음이라는 문제를 눈앞에 두었듯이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신앙이 죽어가는 문제를 시대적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코로나십구의 발원지를 교회로 보는 현 상황, 우리 중에 누군가는 직장 동료와 친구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누군가는 코로나십구로 삶의 문제를 경험합니다. 경제적인 문제, 직장의 문제, 또는 코로나십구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를 시청하고 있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더 이상 교회에서 헌신하며 봉사할 필요 없는 예배, 나의 희생이 전혀 없는 예배, 이 예배에 익숙해져서 나태함을 불러오고 주님과 거리가 멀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상황과 이러한 시대 속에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코로나십구를 변명 삼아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소홀히 하거나 신앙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신앙이 죽기 쉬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신앙이 죽기 쉬운 시대에서 여러분, 어떻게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나눔을 갖지 못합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을 들게 하고 하나님을 잊게 하거나 주님을 경시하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우리들 가운데 드러나게 됩니다. 이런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이는 시대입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두 문제 앞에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다, 응답하셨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모습을 숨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체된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 사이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숨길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그 어려움을 나눌 수 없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내가 죄를 짓고 있다면 내가 해결할 수 없고 내가 도움을 받아야 되는 죄의 문제에 있다면 그것을 도움받을 수 없고 그것을 숨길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남들에게 보이지 않게 나의 신앙이 점차 점차 죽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현장감이 없기 때문에 또는 나라는 존재가 나라는 존재의 신앙이 들키지 않기 때문에 삶 속에서 주님을 소홀히 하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질병 때문에 어쩔 수 없다며 우리의 신앙을 죽음 앞에 내몰고 있지 않은지는 우리 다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월 한 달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구월 이후에 여러분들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의 신앙이 지금 이 사회적 문제 앞에서 무너지지 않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이 가진 문제들 앞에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구월 이 온라인 예배가 끝나고 시월에 여러분들을 직접 만날 때 여러분들의 신앙이 더욱더 성숙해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신앙이 죽어가는 이 시대의 문제 앞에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기 바랍니다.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해야지만 기도가 아닙니다. 통성으로만 기도해야지 기도가 아닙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히스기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주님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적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임을 믿고 나아가는 것. 그렇게 조금이라도 읊조리고 시간을 내어서 아뢰는 것. 꾸준히 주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 앞에 놓여 있습니까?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한 가지가 너무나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께 소홀히 하지 않고 있는지, 그렇게 여러분들의 신앙이 죽어가고 있지 않은지 저는 너무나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문제와 죄, 어떤 악의 문제 속에서도, 어떠한 시대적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그 신앙을 붙들고 지키길 바랍니다. 그때 주님은 그렇게까지 신앙을 지키고 있는 여러분들을 기뻐하며 축복하시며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리라 믿습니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히스기야가 죽음의 앞에서 주님을 찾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청년들의 삶 속에서 어떠한 신앙적 문제가 있는지 저는 모릅니다. 다만 그들의 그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경험을 통하여서 우리 청년들의 신앙이 더욱더 자라고 성숙해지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코로나십구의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직접적으로 싸우고 있는 청년들이 있고, 코로나십구의 문제로 인해서 삶의 원망과 어려움이 생긴 청년들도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신앙이 나태해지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 경해지는, 소홀히 여기는 우리의 삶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신앙이 죽어가는 이 문제 앞에서 주님 앞에 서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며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심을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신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도 각 삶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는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에게 오늘도 문제 앞에서 도망가지 않고 주님께 기도하며 신앙을 지키고자 하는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의 그 삶과 그 가정과 직장과 모든 자리 위에 영원히 있을지어다. 아멘.